싸움이 치열해지면 반이낙연이 하나의 세가 돼버릴 수도 있지 않겠어요? 그게 걱정되는 거죠. 이낙연 더불어민주당 의원의 팔월 전당대회 전대 출마 여부에 관심이 모아지던 지난 오월 하순 당권 도전 결심을 주저하게 만드는 이유를 묻자 핵심 측근이 내놓은 말이다. 당권 경쟁이 과열되면 이낙연 대세론을 깨기 위한 경쟁 주자들의 공조가 반이낙연 세력화로 이어질 수 있다는 우려였다. 이 의원 측이 걱정했던 시나리오는 조금씩 현실화하는 모양새다. 김부겸 전 의원, 우원식, 홍영표 이상 의원 등 경쟁 주자들이 당권 대권 분리론이라는 한 목소리로 이 의원을 협공하는 이낙연 포위 구도 속에서다. 상대적으로 후발주자로 평가되는 우홍 의원이 당권 대권 독식 경계론으로 치고 나가자 대선 주자 중 하나인 김 전 의원도 대표직 당선을 전제로 한 대선 불출마 카드를 꺼내들며 이 의원을 압박하고 나섰다. 지난 십일 이에 대한 입장을 묻는 취재진에게 이 의원이 똑같은 얘기를 계속하는 건 고역이라며 인상을 찌푸린 건 이 의원이 처한 고민스런 상황을 대변하는 장면이다. 이 의원이 당초 당권 도전 여부를 고심할 때는 기회 요인과 위험 요인을 놓고 계속 저울질했다고 한다. 기회 요인은 당대표에 오르면 약점이던 당내 기반을 강화하고 세를 넓혀 차기 대선행의 날개를 달 수 있다는 점이다. 반면 당권 경쟁 과정에서 노선과 지역을 고리로 반이낙연 프레임이 짜여질 가능성은 위험 요인으로 고려됐다. 이념적으로는 중도개혁, 지역적으로는 호남 전남 영광 출신으로 분류되는 이 의원이 진보와 보수 사이에서 선명성 검증을 요구받고 호남 출신 대권 한계론 등 지역 프레임에 갇히는 상황은 피하고 싶은 그림이었다. 그럼에도 이 의원이 당권 출마 결심을 굳힌 건 몇 가지 계기가 있어서라고 한다. 우선 지난 오월 오일 경기 이천 물류창고 화재 때 대책을 마련하라는 유가족에게 현재 관련된 위치에 있지 않다고 해 구설에 올랐을 때다. 돌발 상황에 대처하는 순발력이 아쉬운 약점으로 지목되면서 여러 풍파가 예상되는 당권이란 시험대를 우회하는 편이 낫다는 주변 조언이 있었다. 하지만 거꾸로 당이 이 의원을 적극 엄호하지 않는 상황에서 당권이라는 울타리의 필요성을 절감하는 계기가 됐다고 한다. 지난 오월 하순 정치 원로 등과의 모임에서 나온 조언도 한몫했다. 이 자리에서 한 원로는 이 의원에게 당 대표를 거치지 않고 대권을 거머쥔 사람은 노무현 전 대통령뿐이다. 부자 몸조심하듯 현재 지지율에 기대어 관리 모드로만 가려 해선 안 된다며 전대 출마를 적극 권유했다. 참석자들 의견이 비슷하게 모아지자 이 의원이 고개를 끄덕였다고 한다.
당권 도전을 기정사실화한 이후 이 의원을 돕는 친낙 친이낙연계 인사들은 몇 개의 그룹으로 나뉜다. 이 의원이 언론사 정치부 기자 때부터 가깝게 지내온 설훈 최고위원 등 동교동계 출신 인사, 이 의원 지역구를 물려받은 이개호 담양, 함평, 영광, 장성 의원을 주축으로 한 호남 기반 의원, 전혜숙, 고용진 의원 등 과거 손학규계로 함께 활동했던 정치인, 이 의원이 사월 십오일 총선 때 후원회장을 맡은 김병욱, 백혜련 의원 등 초재선 당선인, 그리고 문재인 정부 들어 인연을 맺은 일부 신친문 친문재인 인사들이다. 이 의원이 가장 공을 들이는 건 친문 그룹이다. 특히 지난달 이십칠일 열린 민주당 당선인 워크숍에서 이 의원이 총선 때 서울 종로 유권자인 문재인 대통령 내외께서 표를 찍었던 이낙연이라고 자신을 소개한 건 의미심장하다. 궁극적으로 차기 대선을 향한 자신의 정치 행보에 문심도 함께 한다는 뜻을 은연 중 시사한 것이어서다. 수도권 한재선 의원은 복선이 깔려있는 말 같았다. 깜짝 놀랐다고 했다. 친노 친노무현 그룹 일부와 문재인 정부 청와대 출신 인사 중 일부가 이 의원을 측면 지원한다는 얘기도 많다. 전대가 코로나십구 탓에 대규모 체육관 대신 온라인 전대로 치러지게 될 거란 점도 후발주자들보다는 상대적으로 앞서 나간 이 의원에게 유리할 수 있는 요소다. 차기 대선 주자 선호도 일 위를 달리는 이 의원은 당심 당원 표심이 여론조사로 나타나는 민심과 동조화된다면 당권 장악이 어렵지 않을 것으로 본다. 하지만 당권 레이스가 총성을 울리기도 전부터 반낙 반이낙연 전선이 실체화 조짐을 보인다는 점은 여전히 불안 요소다. 물론 우원식 의원이 반낙연대라는데 나는 독자적으로 간다고 해 당권 경쟁이 이낙연 대 반이낙연 구도로 단순화되진 않을 가능성을 예고했지만 당내 상당한 세를 갖춘 정세균 총리의 김 전 의원 지원설, 친문 핵심 그룹의 홍 의원 지지 등 여전히 이 의원에게 위협적인 환경이다. 당권 경쟁이 본격화될 경우 이 의원을 향한 견제 강도는 더 높아질 수밖에 없다. 이 의원이 큰 상처라도 입게 되면 설사 팔월 전대서 당대표직에 오르더라도 이기고도 지는 결과가 될 수도 있다. 시선은 일단 이 의원의 전대 출마 선언 시점과 메시지에 모아진다. 민주당 코로나십구 국난 극복위원장을 맡고 있는 이 의원은 오는 이십이일 권역별 순회 간담회 전북 전주와 이십사일 활동보고 등 국난 극복위 일정이 마무리되는 대로 당권 도전을 공식 선언할 계획이라고 한다. 이 의원과 가까운 한 민주당 의원은 중앙일보와의 통화에서 당권은 이제 상수라며 이낙연의 길은 당원에 대한 믿음, 국민에 대한 신뢰로 흔들림 없이 담대하게 가는 것이라고 말했다.